척수장애자들의 휠체어 릴레이 경기. 두 발이 없지만 우린 달릴 수 있다. 내 다리가 된 두 바퀴는 빨리 달려 끝내 이기자고 재촉한다. 메달의 영광이나 관중의 환호를 바래서가 아니고 서로의 장애를 극복하면서 진정한 자신을 실현하고 서로의 사랑을 확인할 수 있기에 우린 달린다. 여자 시각장애 1500m 경기. 단거리와는 달리 보조자의 도움을 받으며 달린다. 남자 절단장애자 10,000m 경기. 사고 전에도 육상선수였던 한국의 황현식 선수가 1등으로 골인했다. 장애물 경기 종목 중 하나인 휠체어 활강 경기. 딸과 함께 성화주자로 개회식 8만 관중을 감동시켰던 조현희 선수는 이 종목 우승 후보다.
그러나 일본 대표 사카우치 루미 선수의 도전을 받는다. 마치 자신의 장애를 뛰어넘어 날아가려는 듯 한 마리 나비가 되어 육상 경기장의 이목을 집중시킨다. 금메달은 2분 3초 6을 기록한 사카우치 루미 선수에게 돌아갔다. 딸의 응원에도 불구하고 2등에 머문 조현희 선수. 그러나 1, 2등에 무슨 차이가 있단 말인가. 누워서 천하를 들어올리는 역도 선수들.
경기는 IPF와 IWF 규정과 규칙에 따라서 진행된다. 한국의 정금정 선수는 척수장애자 51kg에 출전했다. 이미 뉴욕 대회 등에서 세계 신기록을 수립한 그는 180kg을 들어올려 다시 한번 세계 기록을 경신하는 위업을 달성했다. 저 푸른 창공을 향해 새처럼 자유롭게 한계를 뛰어넘어 소외와 갈등이 남아있는 대지를 떠나 평등과 사랑이 있는 세계를 향해 날아가리. 손으로 알 수 있고 소리로 봐야 하는 시각장애자들. 더 멀리 그리고 끝까지. 절단자 높이뛰기. 시각장애자들도 출전하여 선전을 한다.
코치이자 아버지, 그리고 어머니의 도움을 받으며 출전한 미국 코럴 선수의 창 던지기. 절단 및 기타 장애자, 시각장애 남녀 선수들 모두 최선을 다하며 기록에 도전한다. 힘과 기술이 조화를 이뤄야 멀리 나갈 수 있는 투포환 경기 역시 장애 등급별 및 남녀로 구분 실시됐다. 힘과 기술을 필요로 하는 원반 던지기. 선수들은 닦은 기량을 마음껏 과시해보지만 나타난 기록에 아쉬움을 보인다.